네, 힘드시면 잠깐 쉬었다 가셔도 돼요.
네, 괜찮습니다.
네. 허리 안 아프세요?
네, 괜찮습니다.
<laughs> 평상시 연습 많이 하시나 봐요.
아, 많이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지금 여기 보시면요. <clears throat> 지금 현재 이렇게 치는 저희가 데이터를 어디까지 잡아내냐면, 고객님께서 이제 지금까지 치신 게 페이스가 열렸는지 닫혔는지, 페이스 자체가 이렇게 닫히고 열리고의 그 각도가 정확하게 나오고요. 그리고 그 샤프트가 예를 들어서 이겁니다. 샤프트라는 건 지금 보시면 여기가 샤프트가 이렇게 얘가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샤프트라는 건 어드레스 했죠. 어드레스 하고 이게 앞으로 가느냐, 이게 그러니까 샤프트가 먼저 갈 수도 있고 이 위쪽이요. 그리고 약간 늦게 갈 수도 있죠. 예. 그 부분을 이제 샤프트로 표시를 해주는 거고요. 이 샤프트가 이 아크라는 부분은 이제 자, 헤드가요, 지면을 갈 때 볼이 맞을 때 올라가면서 맞느냐, 아니면 내려오면서 다운 블로우로 맞느냐, 이런 부분들, deloft가 되느냐 하는 에드로프트가 되느냐, 이런 부분들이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lie bar, 이거는 뭐냐면 고객님 어드레스 했죠? 어드레스 하고 그 다음에 이 상태의 lie각을 실제 임팩트 할 때도 상태를 유지해 주느냐의 이 능력이에요.
네. 네.
요거는. 그래서 이 마지막 부분을 보면 그 lie각은 0.6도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건데, 이거는 이게 초록색이라고 한다면 그 고객님께서 잘 하고 계시다. 큰 오차 범위 내에서 하니까 큰 염려 안 해도 된다라는 부분이고, 그 만약에 빨간색 여기 아크 부분 있죠? 이런 경우는 마지막에 치셨을 때 많이 올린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도 이제 좀 이따 데이터를 전체적인 것을 한번 보겠지만, 그 보시면 이게 이렇게 급하게 올릴 때가 있어요. 잘 치시다가 한 번씩 툭툭 그게 삐져나오거든요. 네, 치실 때. 그러니까 그대로 툭툭 이렇게 잘 미시다가 한 번씩 이렇게 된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럴 때는 어떻게 맞냐면, 이런 식으로 맞게 되면 어떤 밑에 맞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는 거죠. 그러면 짧아진다든가 이러면서 이제 그 거리감이 그 들쭉날쭉 할 수 있는 부분들. 그러니까 그 전반적으로는 고객님 이런 부분들은요, 페이스, 그 다음에 트랙은 지금 그 in to in으로 가느냐, 아니면 out to in으로 이렇게 당기느냐, 아니면 스트레이트성으로 가느냐, 이런 부분들을 전체적으로 나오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 이런 부분, 요거는 이제 고객님께서 치실 때 어떤 식으로 그 치시느냐의 저건데, 지금 그, 자, 요 끝을 보세요.
네.
끝, 그립 끝.
그립 끝이요? 네.
네, 그립 끝이, 자, 보세요. 그립 끝이 너무, 예를 들어 이 거리가 요만큼 된다라는 거하고 이렇게 짧을 수도 있죠.
네. 네.
지금 고객님 같은 경우는 지금 상당히 짧은 편이에요. 그립 끝이.
네.
그립 끝이 짧다는 얘기는 뭐냐면, 여기서 헤드로만 치는 거예요, 지금.
네.
이렇게.
네.
그러면 어떤 결과가 오냐면, 자꾸만 이게 사실은 같이 가는 경향이 있는 것이 더 좋은데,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자세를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니까 사실은 전체적으로 가기가 어려워요.
네. 네.
자세 자체가. 그래서 이제 이런 결과가 나오는 거고, 요거는 굉장히 고객님이 자세를 바꾸지 않으면 이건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그러니까 그립 끝이 상당히 이렇게 짧게 떨어지는 경향들이 있으신 거죠. 이거는 고객님께서 그렇게 치고 계신 거고, 지금. 그리고 근데 이제 보시면 요 커널, 이 고객님께서 이 중심점을 유지해주는 능력은 되게 좋으세요, 지금. 그러니까 이렇게 왔다 갔다는 안 하는 거예요. 칠 때. 그러니까 몸의 움직임은 이렇게 좀 열어놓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치시기 때문에 사실은 이렇게 되면 이제 그 약간 오른쪽에다가 지금 무게중심을 두고 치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대부분 왼쪽에다 두시는데 고객님 이 스타일을 좀 개발해 놓으신 거죠. 그래서 그 한쪽을 확실하게 두니까 이 흔들림이 확실히 적어요. 그러니까 그건 좀 큰 장점입니다. 왔다 갔다 안 하니까. 그래서 일관된 스윙들이 가끔 그 전체적으로 나오고 있고요. 이런 템포도 보면 그 백스트로크가 0.74, 다운이 그 0.38, 전체 타임이 1.12. 약간 늦지만 이 정도면 되게 좋은 편입니다. 2대1로 그 다운로드와 백스트로크와 다운로드가 2대1 정도의 비율로 잘 그 진행이 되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자, 이런 부분들을요, 이제 여기 요거는 이제 toe 쪽에 맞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C spot의 어느 쪽, 힐 쪽에 맞느냐, toe 쪽에 맞느냐, toe 쪽에 맞는 거는 안타. 근데 이거를 이제, 이건 마지막인 거고, 이것을 전체적으로 고객님의 average를 보셔야 돼요. 전체적으로 지금 치신 내용들을. 자, 이걸 보시면, 이제 여기서 보시면, 이게 페이스죠. 이게 페이스. 자, 이 페이스 자체가 지금 어떻습니까? 전반적으로 페이스는 닫히는 경향은 거의 없어요. 그죠? 지금까지 치신 것 중에, 자, 더 내려볼게요. 페이스만 일단 보시게요. 자, 페이스만 보시면 전체적으로 그 많이 그렇게 심하게 열리지도 않는데, 자,
다 플러스 값이란 거죠?
다 플러스 값이죠.
마이너스가 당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이너스는 이 헤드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고객님은 어드레스 한 상태로 기준으로 봤을 때 어드레스하고 실제 칠 때는 약간씩 열리는 경향들이 실제로 있는 겁니다. 이게. 네. 그러니까 이거는 고객님 습관이에요. 딱 나온 겁니다. 이건 공통적인 습관이라는 게. 이거는 한 번도 다친 적이 없잖아요. 지금 한 30번 이상 치셨는데. 그러니까 그랬을 때 이런 부분들은 뭐 내 습관을 정확하게 이것은 표현을 해준 거고요. 그 다음에 로프트. 자, 로프트 각도를 보세요. 로프트 각도는, 그러니까 로프트 각도는 이 상태에서 얘가 이렇게 되는 거죠. 예. 그 상태를 지금 유지해 주느냐, 이 부분인데, 이거는요, 전체적으로 보세요. 자, 여기서 한 1.3도 정도가 로프트가 약간 이렇게 엎어진 거죠. 그러니까 그 샤프트가 이렇게 간 거죠. 사실 손이 먼저 간 건데 그 빨간색이 없잖아요. 빨간색. 그러니까 그 로프트를 유지해주는 이 퍼터의 특성을 그대로 잘 살려서 지금 치고 있는 거. 그러니까 하나는 페이스가 계속 약간씩 열리는 경향들이 있다만 실수하면 열릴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 긴장하고 그 실제 이제 그린에서 칠 때는 열릴 가능성도 있는 거죠. 이 상태면. 그리고 그 lie각은 지금 보시면 lie각은 고객님 이건 정말 자 보세요. 자, lie각의 유지 정도, 그 정도를 보시는 거예요. 내가 어느 정도 lie각을 유지해서 치느냐, 이건 정말 공통점은 그 전체적으로 마이너스인데 이 정도면 이거 아주 좋은 겁니다. 그러니까 그대로 치시는 거예요. 들지도 내리지도 않고 그 정도면 거의 뭐 정확하게 친다고 보시면 되고, 요 정도는 아주 큰 장점이네요. 그리고 샤프트 아크, 이게 이제 그 좀 전에 말씀드렸던 그 샤프트가 앞으로 가느냐 뒤로 가느냐 이 문제입니다. 칠 때. 예. 근데 이것도 쭉 보시면 이것도 쭉 보시면 전반적으로 초록색이잖아요. 그러니까 고객님께서는 이런 부분들은 되게 좋으신 편이고 장점이시고요. 근데 요거
그게 뭐죠?
아크. 그러니까 그 지금 보시면 저희가 빨간색으로 이렇게 다 표시가 됐죠. 3도에서 4도 정도가 이게 올라오면서 가는 거죠. 왜 그러냐면 이거는 그러니까 아까 이 그립의 끝이 움직임이 요만큼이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결과가 오냐면 얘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예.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그냥 치는 스타일에서는 손목을 많이 쓰면서 치는 스타일이 온 거죠. 그러니까 얘가 심하게 들리는 경향이 있어서 제가 봤을 때는 만약에 운동하실 때 잘 안 맞는 거라면 그 원인입니다. 이거. 네. 요 원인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그러니까 다른 건 다 좋으시잖아요. 지금 데이터 자체가 큰 실수가 아니란 말이죠. 근데 지금 요 아크 부분은 실수가 커요. 많이 들면서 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치시니까 이렇게 해서 얘는 유지를 하는 거잖아요. 결국은 오른손으로 치시는 거니까. 그래서 오른손으로 치면서 얘가 이렇게 들리니까 이 경향들이 있으신 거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부분은 고객님의 자세 속에서 나오는 건데, 이렇게 치신 게 한 몇 년 정도 되신 거예요? 자세 바꾸신 게.
자세가 하도 자주 바뀌어가지고, 네, 그 지금 스타일이 뭐 몇 년 된 거진 않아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아, 몇 년 된 건 아니에요. 완전히 그동안 계속 그렇게 친 건 아니고.
네.
아, 근데 왜 그렇게 바꾸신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은 제가 이렇게 잡잖아요.
네. 네.
보통은 이렇게 해서 몸통으로 돌리라고 하잖아요.
네. 네. 네.
큰 그림으로.
네.
근데 그랬을 때 제 느낌에는 더 연습을 안 해서 그런지 몰라도 특히 한 3, 4m 쪽 안쪽 퍼팅이 확률이 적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차라리 제가 손의 감각이 좀 있다고 생각해서 손장난을 계속 그 뒤로 손 감각으로 쳤어요.
네. 네. 아, 그렇게 했을 때 퍼팅이 잘 될 때는 다 잘 되시겠지.
네.
사실 감각 살아났, 예.
그러니까 이렇게 했을 때 스크린은 잘 들어가는데 실제로 그린에서는 이게 전에랑 크게 차이가 없더라고요.
예. 예. 쉽지 않죠.
네.
예. 왜 그러냐면, 일관성 있게 그것을 현장에서, 스크린에서는 뭐 같은 환경 계속 치는 거니까 할 수 있지만, 골프장 실제 가서는 이 다양한 환경이 있기 때문에 되게 어려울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들쭉날쭉 할 가능성이 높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지금 이런 데이터들이 지금 일관되게 나오지만, 실제로 막 뭐 어느 정도 undulation 있고 이렇게 막 롱 퍼팅 하다가 숏 퍼팅 하다가 이렇게 들어가 버리면 약간 이제 요거랑 달라질 가능성들이 되게 높습니다. 왜냐면 자세에서 나오는 거고, 요런 부분들이 계속 나올 가능성들이 되게 높기 때문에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sweet spot을 보면, 그러니까 sweet spot에 어디에 맞느냐, 그러니까 sweet spot에 여기가 이제 sweet spot이라고 보면 여기가 toe 쪽이고 여기가 힐 쪽인데, 지금 전반적으로 보면 sweet spot은 toe 쪽으로 조금 더 경향이 많고, 한번 힐 쪽으로 또 뭐 조금 봤는데 그거보다는 toe 쪽으로 맞는 경향이 많으신 거죠, 지금. 엣지 자체가 다 보고요. 그래서 더 밑으로 내려볼게요. toe heel 10, 요거 같은 경우는 toe 쪽으로 많이 맞은 거죠, 지금. 그러니까 에너지 손실률이 되게 크거든요. 여기가 이렇게 맞으면 지금. 네. 그리고 전반적으로 toe, 뭐 힐도 몇 번 있는데 습관은 toe 쪽으로 맞는 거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지금 치실 때 이 일반적인 템포 있잖아요, 템포. 템포는 1.4, 1.07, 뭐 이렇게 지금 가는 걸 보면 거의 일관된 평행을 유지를 하세요. 그러니까 그 감각은 되게 좋으신 거죠. 그러니까 연습도 어느 정도 하시는 거고, 내 이것을 어느 정도 몸에 좀 배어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이런 템포 같은 거를 봤을 때는. 그래서 이런 템포 좋고, 그래서 1.8대 1. 이게 이제 그 백스트로크하고 downward의 그 비율입니다. 그래서 백스트로크는 천천히 갔다가 downward 정확하게 내려오는 이런 연습들은 되게 좋으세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땐, 이거를 제가 이제 이거를 이제 average를 구해서 고객님의 습관을 정확하게 이제 보여드리는 거죠. 지금까지 이제 이걸 다 쪼각내서 보는 거고, 이런 부분들을 전체적인 그 습관을 이제 고객님께서 딱 하시는 거죠. 20개를 딱 보시면, 그래서 전체적으로 지금 이제 <clears throat> 보시면 어느 정도 이건 뭐 지금까지 제가 설명드린 그런 내용들이 나올 겁니다. 이게 이제 고객님의 이제 습관입니다. 이게 데이터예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페이스는 0.9도 정도가 그 열리는 경향이 있는 거고요. 그 트랙은 전체적으로 좋으세요. 그러니까 반듯하게 반듯하게 잘 치시는 거죠. 네, 스트레이트로. 샤프트도 좋고, 샤프트 아까 요 헤드가 이게 앞으로 가느냐 뒤로 가느냐 이런 부분들은 되게 좋으신 거. 손이 먼저 안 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뭐 그렇다고 손이 늦게 나가고 헤드가 먼저 나가는 것도 아니고. 네. 지금 아크는 요게 이제 조금 높은 편인 거죠. 지금. 네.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이게 노란색이잖아요. 네.
근데 이게 공 기준으로요. 이렇게 치는 거랑 이렇게 치는 거랑 뭐가 더 도움되나요?
성향 타격, 성향 타격.
성향 타기 하시는 거죠.
성향 타격.
예, 예.
그러면은 저도 성향 타격 좋은 거 아니에요?
성향 타기, 예. 그러니까 내려오면서 맞는 것보단 좋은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보시면 얘가요, 만약에 내려오면서 맞는다라는 얘기는 이렇게 내려오면서 힘의 방향이 지면을 향해서 나오니까 어떤 결과가 오냐면 자꾸 에너지가 이쪽으로 없어지겠죠. 근데 대부분은 어느 정도냐면 한 1도 내로 맞아요. 1도 내. 1도 내. 그러니까 내가 뜨면서 맞는 것도 너무 많이 뜨면서 맞으면 결국은 어떻게 되냐면 너무 올려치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인위적인 스윙이 계속 이루어지니까 일관된 스윙이 사실 되기가 어렵겠죠. 사실 이렇게 되면. 그리고 대부분 이 위쪽을 맞을 가능성이 높고. 예. 그래서 약간씩, 그러니까 지금은 2도, 2.3도 정도를 올려 맞지만 한 1도 정도로 조금만 줄여본다고 생각하시고 연습하실 때요. 고객님이 이 데이터를 갖고 연습하실 때 조금 더 이렇게 더 길게 빼준다라고 할까요? 네, 그런 느낌으로 하시면 저 부분들이 해결이 될 거고요. 그래서 조금 이따 이걸 보시고 이제 연습을 한번 해보실 거예요. 네. 그리고 지금 저 퍼트 커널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보시면요. 고객님이 이제 장점이 많으세요. 제가 봤을 때 운동 이런 감각이 좋으신 것 같은데, 이렇게 손의 움직임 있잖아요. 몸의 움직임이 그 축 자체를 유지해주는 능력은 되게 좋으신 거예요. 이 정도면. 네. 그러니까 확실하게 한쪽으로 지금 중심을 잡고 치시니까 사실 그럴 겁니다. 그래서 고객님께서 지금 이렇게 치시는 게 아마 이런 장점들을 활용하려고 지금 이렇게 약간 이렇게 열고 오른쪽에다가 놓고 치시는 것 같은데, 그게 어느 정도 효과는 지금 보는 거예요. 이게. 네. 그리고 템포도 좋고, 네. toe 쪽에 여기 보시면 대부분은 지금 네, 앞쪽으로 맞는 경향이 있으시니까 연습하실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너무 들어치는 거, 너무 올린다, 헤드가.
toe가 이 앞에가 toe죠? Toe 쪽 맞는 거랑 약간 열려 맞는 거랑 상관이 있겠네요.
예, 상관이 있죠. 예, 예. 그거하고. 그러니까 toe 쪽에 맞으니까 계속 열리는 경향이 있는 거죠. 예, 이게. 네. 그래서 이제 요것을 보시고 이제는 고객님께서 다시 연습을 해보세요. 이 데이터를 보고 나서. 그러면 어떻게 바뀌는지.
지금요?
네. 다시 한번 해보세요.
네. <clears throat> 그랬을 때 지금 봐 보세요. 제가 이런 데이터를 보여드릴게요.
친 거예요.
네. 이게 친 거거든요. 3, 4m. 자, 보시면 달라졌죠. 이제 고객님이 알고 치시니까 결국은 이제 이게 정상적으로 돌아온 거예요. 네. 지금 같은 느낌 있죠. 그렇게 치시면 훨씬 좋아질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친 거보다 조금 당겨 친다고 생각하고 쳤거든요.
예,
근데 그게 맞다는 거죠.
예, 그렇죠. 그 느낌을 잘 살려서 연습을 하시면 몸이 이제 어느 정도 그 습관화가 될 거 아니에요. 그렇게 치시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 이제 자세를 바꿔서요. 그냥 정통적인 어떤 자세를 한번 쳐볼게요. 네, 일반적인 자세로 몸 안 열고.
Everybody shake it, baby. Everybody shake it, baby. Everybody shake it, baby.
네, 지금 이제 그냥 보통 자세로 치셨을 때도 좋아요, 지금. 데이터로 전체적인 부분이 더 중요하니까 이 5개만 보시자고요. 자, 보시면 이것도 다 좋죠. 근데 여기 약간 올라갔죠. 지금 그렇게 치시니까 다시 이제 그 경향, 그러니까 약간 습관이 있으신 거예요. 항상 좀 이렇게 전반적으로 길게 빼주지 않고 헤드로만 툭툭 이렇게 치는 경향이 있으신 거죠. 지금 두 자세 다.
약간 이게 이렇게 되니까 이게 올라가는 플러스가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근데 중요한 거는 맞고 나서보다, 맞고 나서가 아니고 치지 않을 때 올라가는 거죠. 심하게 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볼을 칠 때 맞고 나서 이 뒤에서 이렇게 올리는 거야.
Everybody shake it, baby.
상관없습니다. 사실 임팩트가 정확하면 되는 거니까. 근데 지금 보면 여기서 이렇게 올리기 때문에 여기 끝에 맞으면 특히 이 헤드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여기가 굽어져 있잖아요. 이렇게 둥근 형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고객님 스타일에서 얘기했을 때는 이거는 더, 그러니까 일반 퍼터보다 더 이쪽에서 힘의 방향이 지면을 향하겠죠. 그럼 이게 짧아진다는 거죠. 튕기고 볼에. 그러니까 이건 특히나 더 길게 빼잖아요. 요 헤드는 저희가 이렇게 둥그니까. 예. 그래서 그런 경향은 확실하게 있으신데, 제가 봤을 때는 이제 그 자세를